골프의 클럽 그 기능을 알아야지만 아, 우리가 골프 스윙을 쉽게 배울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처음에 우리가 골프를 배울 때는 그냥 채, 어, 일단 채가 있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공을 놓고 잘 쳐야 되겠다. 그런 생각부터 일단 들고 채를 잡고 공 앞에 가서 공부터 치는 걸 배웁니다. 근데 공은 이렇게 지면에 앉아있고 남들이 치는 거 보니까 공이 아주 멀리 잘 떠나가는데 이렇게 공을 띄워야 되겠다는 그 생각이 뭐 몸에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골프 클럽에, 클럽을 가지고 내 몸으로 어떻게 잘 스윙을 해서 클럽이 잘 운영이 돼가지고 공이 잘 나가게 하는 것보다는 내 마음속에 이 골프 볼이 이렇게 올라가고 뛰어가는 게 더 마음속에 강하기 때문에 이 근육의 어떤 메모리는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내 마음이 공을 뛰어보낸다는 그런 생각이 강합니다. 그래서 골프 클럽이라는 건 별 생각 안 하고 공을 어떻게 띄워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배울 때 이렇게 채로 공을 이렇게 퍼올리는 그러한 동작이 먼저 굉장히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근데 그, 어, 그것은 이제 골프 클럽의 기능을 처음부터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클럽의 기능이 예, 이런 식으로 어, 가야 된다는 것을 아주 간단한 원리인데 그걸 모르고 그냥 공을 이렇게 퍼올리는 어, 이런 동작부터 몸의 메모리가 되기 때문에 이 클럽의 기능을 전혀 사용을 하지 못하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골프를 치게 되면은 공은 잘 맞춰서 가긴 가는데 공이 바로 가지 않다든가 아니면은 공이 내가 그 어떤 힘을 발휘했던 데서 더 이상 아무리 아무리 해도 더 이상 나가지 않게 되는 거죠. 그건 왜 그러냐? 골프 클럽이 일을 해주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원래의 기능이 이렇게 클럽이 이렇게 돼야지 운영이 되는데 클럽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봐주는데 더 이상 못 봐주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들은 골프를 치면 칠수록 연습을 연습할수록 점점 스코어가 내려가지만 일반 사람들은 어느 정도까지 가서는 거리도 안 늘고 방향도 안 늘고 그 다음에 한참 있다 골프를 치러 가면은 아주 엉망진창이죠. 그동안 해왔던 거 전혀 발휘가 안 되고 그러니까 하다가 뭐 중간에 그만두기도 합니다. 사실은. 뭐 십 년, 이십 년이 가도 매일 그 모양입니다. 왜냐? 클럽을 내가 클럽이 잘 기능 있게 운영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골프 클럽은 제가 거기에도 다 설명이 되어 있지만은 골프 클럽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운영이 됐을 때 공이 떠가고 바르게 갈 수 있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거를 이제 한마디로 toe pass the heel이라는 그런 말을 써요. 그러니까 골프의 스윙, 그 클럽과 관계돼서 딱 한마디로 표현할 때 toe pass the heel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죠? 이 영국에서 계셨다는 분, 이거 맞습니까? Toe pass the heel? 뭐, the toe pass the heel, 어, to, toe pass the heel. 어쨌든, 어, 그 클럽에서 toe라는 거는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heel이라는 건 이쪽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골프 스윙을 단 한마디로 어, 클럽과 관계돼서 표현을 할 때 toe past the heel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toe가 heel을 먼저 가야 됩니다. 항상. 어떠한 위치에서든지 내가 몸으로 스윙을 할 때 어떠한 위치에서든지 toe가 heel을 먼저 앞서가야 되는데 heel이 먼저 가게 되는 그러한 것은 이 클럽이 기능을 어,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 말 처음 들으셨죠? Toe past heel.
네.
이것을 처음 골프를 배우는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클럽의 기능이 이렇게 되는 대로 내 몸을 움직여주게 예, 스윙을 배워줘야 되는 거죠. 클럽의 기능을 처음부터 모르고 그냥 스윙을 배운다면 평생 고생합니다. 죽을 때까지 클럽의 기능이 그런 말이라는 거 한마디도 못 듣고 그냥 매일 슬라이스, 그 다음에 백오십, 이백 야드 이상 안 나가다가 죽는 사람도 많습니다. 매일 가서 골프 치고 매일 클럽 보고 매일 막 그 연습장에 와서 한 트럭씩 골프 쳐대도 늘지 않습니다. 절대. 왜냐? 클럽이 이렇게 해서 일을 절대로 못 해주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해주죠. 아주 간신히. 근데 그 이상 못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클럽은 이렇게 toe가 어, heel을 먼저 가는 이러한 스윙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백스윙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다운 스윙을 하면서도 마찬가지고 다운 스윙을 지나서도 toe가 항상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비단 그 골프뿐만 아니라 어떤 그 어, equipment, 이런 도구를 가지고 볼을 치는 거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탁구채도 마찬가지입니다. 탁구채로 내가 볼을 어, 칠 때도 어, 이 heel보다 toe가 이렇게 먼저 가게 됩니다. 이래야 어, 스핀도 잘 먹고 그 다음에 거리도 많고 스피드가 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 그 기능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그, 어, 처음 골프를 가르치는 사람한테 이걸 빗자루가 제일 좋습니다. 그 빗자루에다가 이게 빨간색, 파란색 칠하고 여기다 toe 표시를 해서 어, 실제 그 toe가 먼저 어, 먼저 다니는 그러한 이제 스윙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어, 이러한 그 원리를 가지고 지금 이제 클럽이 없으니까는 제가 거기 나눠드린 이 종이 있죠. 이 종이를 가지고 클럽을 한번 만들어서 한번 어떠한 움직임인지 실제로 내가 그렇게 해왔는지 앞으로 실제로 어 이제 그 골프볼을 나가서 마구 쳐대는 것보다는 나의 근육의 메모리를 이런 식으로 클럽이 이런 식으로 가게끔 메모리를 서서히 고쳐줘야지만 이 그 골프 스윙의 발전도 있고 그 다음에 아 골프가 이렇게 해서 볼이 나가고 하는 거구나.
하는 것, 골프에 대한 어느 정도의 그 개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종이를 가지고 이제 클럽을 만들어서 한번 toe past heel이라는 그러한 움직임을 몸에서 스스로 느낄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 페이퍼 한 장씩 다 드린 거 있죠? 그 페이퍼를 가지고 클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럽은 사실은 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좀 이렇게 해서 굉장히 어, 맨날 칠 때마다 잘 안 맞으니까 저기에 대한 거부 반응이지만 클럽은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두 면이 있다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 어, 탁구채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어, 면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어떤 equipment든지 다 이렇게 면이 두 개 있는 것입니다. 테니스채, 어, 뭐 야구 배트 전부 두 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제 클럽을 만드는데 두 면을 표시만 해주면은 어, 이걸로 클럽을 배우면서 그 클럽을 가지고 안 보더라도 이걸로 우리가 배우면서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두 면을 한번 만들어보죠. 두 면을 만들어서 이 앞면에 어, 빨간색으로 한번 칠해봅시다. 앞면에다가 앞면에 그 클럽 대용으로 우리가 오늘 그 강의 끝까지 사용할 겁니다. 그러니까 예쁘게 그리십시오. 그 다음에 어, 뒷면에는 어, 파란 색깔로 한번 칠해보시죠. 그러면 어, 이 클럽을 보면은 어, 물론 뭐 이 컵, 어, 클럽 헤드하고 어, 샤프트하고 뭐 그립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겠지만은 이거를 한 번도 우리가 이렇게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다고 생각을 별로 안 해봅니다. 왜냐면 맨날 어, 공을 이 페이스의 이쪽 sweet spot, 이 헤드, 이 페이스면 이것만을 많이 생각하지 사실 이면하고 이 뒷면에 대한 생각은 별로 안 하게 됩니다. 이 앞면과 뒷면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그 모든 공으로 하는 equipment에서는 별로 근데 그거 잘 생각 안 하고 공은 맞는 면만 생각하죠. 물론 이 맞는 면이 가장 중요하긴 해요, 사실. 근데 이 클럽이 어떻게 운영이 되느냐 하는 것은 이 뒷면을 꼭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toe past heel이니까 toe가 중요합니다. 이 toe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Toe가 항상 먼저 다니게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스윙할 때 다 어떻게 합니까? 힐이 먼저 가게 만들어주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렇습니다. 거의 투어 프로 빼고는 아마추어들은 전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공을 처음부터 칠 때 이렇게 위로 예, 하기 때문에 전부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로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